정체불명의 풍습들입니다. 지금 결혼식이요. 글쎄요, 저 면사포 쓰고 하는 결혼식 하고 저는 결혼식 보고 있으면 한국 사람이 얼마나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다는 거. 저렇게 서양식으로 꼭 결혼식 하고 나오면 어떡합니까? 그럼 또 가고 한복으로 다 갈아입고 또 한 번 더 해요. 그거 안 하면은 결혼을 안 한 건가? 안 하는 식으로 생각하죠. 꼭 해요. 폐백. 결혼식장 가면 폐백식 따로 다 있고. 근데 이게 지금, 그러니까 한국 사람의, 저는 외국 친구들이 와서 한국식 결혼식은 뭐냐? 어디 데려가기 사실 좀 그렇죠. 지금 하고 있는 결혼식은 가면 안 되고 어디 민속촌 같은 데를 가서 일부러 가짜로 재현하는 옛날의 거를 보여줘야지 그게 한국식이라 그러는데 사실 그렇게 한 사람 아무도 없는 거고 지금은. 그럼 장례식도 마찬가지죠. 지금 장례식을 우리가 보통 저 대학 병원이나 이런 데도 영안실에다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한 지 얼마 됐습니까? 20년도 안 된 것 같아요. 저도 옛날 생각이 나면 하다못해 아파트 주차장 앞에서 이렇게 텐트 쳐놓고 그렇게 장례식 많이 하고 그랬었습니다. 더군다나 옛날식 상여 메고 저렇게 하는 그런 장례식은 아무도 안 합니다. 이제. 그럼 풍습이 한국 사람을 규정해 주냐, 한국 사람이 공통의 풍습을 갖고 있냐? 전혀 없습니다. 완전히 정체불명의 풍습들입니다. 지금. 이념은 이런 말할 것도 없죠. 나라가 둘로 갈라져 있고, 그러니까 남북으로 갈라져 있고, 또 최소한 남반부에서도 최소한 두 개 정도는 갈라져 있고, 정말 이 이념적 혼란이라는 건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될지 모를 정도로 지금 심하게 나눠져 있고요. 종교요. 세상에서 5천만 인구 있는 나라 치고, 아니면 사실 어느 나라를 보셔도요, 대한민국 같이 종교가 다양한 나라 하나도 없습니다. 미국밖에 없습니다. 이민의 나라인 미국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종교가 다양할 수가 없습니다. 프랑스는 카톨릭, 스페인 카톨릭, 뭐죠? 무슨 스웨덴은 루터교, 스웨덴 루터교, 인도네시아는 이슬람, 태국은 불교, 인도는 힌두교, 중동 웬만한 나라는 이란, 이라크 다 이슬람. 한국은 뭡니까? 한국은 개신교가 20%, 불교가 16%, 이것도 한참, 한참 된 겁니다. 그리고 천주교, 특히 이 서양 종교인 개신교하고 천주교가 이렇게 많은 동아시아 국가 아무데도 없습니다. 필리핀만 있죠. 필리핀은 근데 400년 스페인의 식민지를 했으니까 거긴 다 캐톨릭이고, 개신교 20% 있는 나라도 아무데도 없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러면 보통 웬만한 나라들은 종교가 그 나라의 정체성을 규정을 많이 해줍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다 더한 거는 저 와중에 70%는 아직도 제사를 지냅니다. 또 개신교도들 포함해서요. 인종이요. 참 우리 자꾸 이 한국 사람들의 이 혈통주의, 남북한을 막론하고 이 혈통주의가 아주 지독한데요. 1985년에 우리나라의 성씨가 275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요, 그것만 하더라도 족보를 보시면요, 그 중에 136개가 자기 조상들이 다 중국이나 이런 데서 왔다 그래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조상이 한나라 때 왔다든가 은나라 때 왔다든가 이래야지 좋은 걸로 돼 있어서 진짜 거기서 왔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그렇다고 이렇게 만들어냈을 수도 있겠지만은 좌우간 이미 조선 사람의 반이, 한국 사람의 성씨의 반이 자기네 족보상으로 외래인이라 그랬어요. 귀화성씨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2015년 현재 우리나라의 성씨가 5,582개가 있습니다. 벌써 6년 전이니까 지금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나라가 2006년부터인가 다문화주의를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그래서 이제는 외국 사람들이 와갖고 귀화를 하면은 그냥 자기 성씨를 쓰는 거죠. 근데 무슨 동남아시아나 뭐 이런 데서 이민 온 사람들이 와갖고 귀화한 사람들이 뭐 한자로 무슨 어디 어디 이씨 김씨 함씨 할 일이 없는 거죠. 자기 그냥 이거를 한글로 그냥 써서 등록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5,582개 성씨 중에서 한자가 없는 성씨가 4,074개였어요. 그럼 무슨 뭐 피가 우리를 규정합니까? 원래도 안 그랬고 공식적으로 가면 갈수록 더욱더 아닙니다. 인종 문제를 보면 이건 뭐 제가 그냥 인터넷에서 찾은 건데 이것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여기에 2020년 현재 초등학교 학생의 4%가 다문화 가정 출신, 2%, 고등학교의 1%, 다문화 가정 출신 군 복무자가요, 2019년에 3,000명, 2025년에 5,000명, 2028년이면 12,000명이 되기 시작합니다. 다문화 국가입니다. 다인종 국가입니다. 그럼 피가 한국 사람을 규정하느냐? 원래도 안 그랬고 앞으로는 더욱더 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질문이 잘못됐다. 내가 평생 한국 사람의 엑기스가 뭘까, 본질이 뭘까, 한국 사람의 DNA가 뭘까 이런 거 찾아다녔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이 왜 이렇게 다르지? 왜 이렇게 다양하지? 왜 이렇게 이념적으로 다양하고 왜 이렇게 종교적으로 다양하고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분열이 돼 있지? 어쩜 이렇게 서로가 다른, 저 사람 한국 사람 맞아? 라는 얘기가 하루에도 수없이 뭐 신문 보고 뭐 볼 때마다 나오는 게 서로가 다른 거예요. 정말로 다릅니다. 정서적으로도 다릅니다. 저같이 기독교 집안에서 자란 사람들은 뭐 크리스마스 오고 무슨 뭐 어디서 찬송가 소리 들리고 크리스마스 캐롤 들리고 그러면 그냥 뭐 당연히 그런 건 줄 알고 그랬는데, 불교에서 자란 친구들, 제사만 지내면서 자란 친구들, 여러 친구들 보면은 뭐 전혀 아무 감흥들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죠. 제가 4월 초파일 날 뭘 어떻게 해야 좋을지 그냥 보는 날이지 뭐 저한테는. 그런 거죠. 근데 그게 자라올 때의 분위기, 가족 집안의 분위기 이런 게 다 그런 걸로 해서 규정이 됐는데, 사실 그러고 보면은 너무나 다른 경험을 하고 자란 사람들이에요. 근데 다들 자기 같다고 생각을 해요, 자꾸 우리가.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은 왜 이렇게 다양한가라고 질문을 거꾸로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설명을 하기 시작하니까는 이제 뭔가가 잡히기 시작하더군요. 그래서 이제 책도 쓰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러면 한국 사람이 왜 이렇게 다양한가 보니까는 조선 사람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조선 사람이라고 누구나 보더라도 사서삼경, 뭐 삼강오륜, 선비, 뭐 사농공상 무슨 뭐 해갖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습들이 있고 그 사람들 특유의 행태들이 있는 거고, 뭐 양반이 됐든 상놈이 됐든 뭐 아주 이런 그런 게 다 있고, 가치관이 분명하게 공유하는 가치관들이 있었고, 그게 600년 동안 한 나라가 위로부터 지독하게 위로부터 엔지니어링을 해가지고 천년 불교했던 나라를 순식간에 주자학이라는 당시 최첨단 사상을 들여와가지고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제가 일권 같은 데서 자세하게 제가 적어놨지만은 조선 사람 만들기라는 장부터 제가 시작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그 고려시대 조선 전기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고유의 풍습이 다 남자가 여자 집에 결혼하면은 장가 들었습니다. 그거 아세요? 장가밖에 안 들었습니다. 여자들이 경제권을 다 잡고 있었고 남자들이 꼭 장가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가 든다라는 말이 남아 있습니다.
그 장가 들던 거를 중국의 종법제도를 주자학의 종법제도라는 걸 들여와갖고 종손, 종친하는 이거를 이제 억지로 만들기 시작을 하면서 그게 이제 세종대왕 때 시작되는 무서운 그 개혁 정치입니다. 그래서 세종대왕하고 앉아서 왜 이렇게 결혼을 하라 그러면 장가만 아직도 가고 왜 시집을 안 가느냐. 그래서 이제 그걸 뜯어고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게 언제까지 흔적이 남아있냐면 율곡에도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율곡이 외가인 오죽헌에, 강릉의 오죽헌에서 자라지 않습니까? 신사임당이 자기 친정으로 갔다고. 친정 아닙니다. 신사임당의 외가입니다. 다 외가예요. 자기 어머니 집이에요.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집이에요. 자기 아버지도 신명화도 장가를 왔어요. 그래서 신사임당은 자기 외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처가살이하고 있는 그 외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사랑과 교육을 듬뿍 받으면서 자기 경제권을 잡고 있는 여자로서 그렇게 크니까는 그렇게 시서화에 능하고, 우리가 200년 지나보세요. 100년 지나보세요. 조선의 여자는 이름도 없어집니다. 시집 가기 시작해갖고요. 우리가 아직도 외가를 좋아하는 이유. 왜 외삼촌이 작은 아버지보다, 왜 이모가 고모보다, 이게 뭔가 더 친근하게 되고, 사실 아직도 결혼식하고 와갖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하루는 처갓집에 가서 자지 않습니까? 그게 장가 가는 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그렇죠. 그러니까 장가 가는 거는 결혼해서 장인 장모 집에 가는 거고요. 시집 가는 거는 결혼해서 시댁에 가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장가만 갔었습니다. 그렇게 달랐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독하게 그걸 고쳐가지고 결국은 19세기쯤에 오면은 이제 완전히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 사람이라는 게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데, 그 조선 사람이 1910년 8월 22일 날 없어집니다. 공식적으로 나라가 망하니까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역사를 보니까 이미 그 훨씬 전부터 사실은 조선 사람들이 이 조선 체제를 거부를 합니다. 대표적인 게 천주교입니다.